성철스님 어록을 8점 소품으로 꾸려봤습니다. 하나씩 보면, 모든 사람을 부처님처럼 섬겨라. 그것이 참불공이다. 다음 작품, 마음의 눈을 바로 뜨고 그 실상을 바라보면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예, 같은 작품을 한 번 더 했고요. 이 작품은 지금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것은 참진짜입니다. 참진짜이고, 그 눈목처럼 몸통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그 두 손은 생략을 했습니다. 예, 캘리그라피는 이것처럼 이미 있는 글씨를 형상화시키는 것도 하나의 재미있는 작업이 됩니다. 참으로 사는 첫걸음은 자기를 속이지 않는 데 있다. 예, 다음은 그 노란색과 검은 지붕처럼 생긴 것 합치면 허공할 때 빌공자가 됩니다. 예, 내용을 읽어보면, 대나무가 가늘고 길면서도 모진 바람에 꺾이지 않는 것은 속이 비었고 마디가 있기 때문이다. 네. 이 내용은 마음을 비우고 또한 마디라고 하는 것은 절제를 얘기하는 것이겠습니다. 마음을 비우고 절제 있는 생활을 하라는 교훈 같습니다. 다음 작품, 실행 없는 말은 천번 만번 해도 소용이 없다. 참으로 아는 사람은 말이 없는 법이다. 밑에 목탁은 그냥 사파로 넣은 겁니다. 다음 작품, 절해서 업 녹는 걸 눈으로 본다면 절하려는 사람들로 가야산이 다 따라 없어질 것이다. 우리가 흔히 절을 하면 업장이 소멸된다고 합니다. 위에 것은 풍경을 색깔이 있는 것은 절 모양을 단순화시켰고 밑에는 풍경을 달아놓았습니다.
다음, 마음의 눈을 바로 뜨고 그 실상을 바라보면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역시 이 내용 좋아가지고 또 한 번 더 썼습니다. 네, 즐감하시기 바랍니다.